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리뷰만물상입니다.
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이겁니다. C타입 전동 드라이버인데요. 아마 대부분 있을 수도 있는, 그리고 한 번쯤은 뭘 사야 되나 고민해 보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. 과거에는 전동 드라이버가 너무 비싸서 쉽게 구매하지 못했잖아요. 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. 그래서 싼 맛에 알리에서 7,000원짜리를 사봤는데 내다 버린 기억도 있고, 그래서 쿠팡에서 상품평이 좋은 제품을 찾아 본 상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대략적인 구성을 살펴보면 본체와 flexible 어답터를 포함한 3개의 어답터, 롱 비트 4개, 드릴 비트 2개, 별 육각 플러스 마이너스 비트 총 28개로 복스알 8개, 그리고 C타입 USB 충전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우선 3.7V 1300mAh의 리튬이온 고용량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 편의성을 고려한 C타입 충전이 가능합니다. 여기에 회전력은 220rpm을 지원합니다. 대충 구성 및 상품 스펙은 이렇고요. 실사용에 대한 편의성 및 기능을 보겠습니다. 우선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 기역자 수직으로, 그 다음에 일자 수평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하고 어두운 곳에서도 작업이 가능한 LED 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전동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정방향, 역방향 회전이 원터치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저는 화면과 같이 이렇게 가정에서 등 교체 작업, 서랍장 레일 수리 등 여러 방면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큰 힘을 가하는 작업 시, 불편한 공간에서 작업 시 너무나도 편하고 쉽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쯤 구매해 놓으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18,900원의 부담없는 가격의 편의성과 다양한 작업까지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해당 상품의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 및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